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제1의 유료도로 강변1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로 이 통행료를 내는 유료도로로 꼽히는 것이 바로 이 서울 한강의 강변 1로가 되겠습니다. 이 강변 1로는 1967년 9월에 개통을 하게 되는데요. 원래 이름은 제1한강교 영등포 연안도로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에는 이 노들로로 이렇게 이름이 정해지게 되었었던 곳이 당시 유료도로로 개통을 한 강변 1로가 되겠습니다. 총 연장 3720m, 차폭은 3.5m 폭의 도로 전체 폭이 20m로 4차선 고속도로로서 당시만 하더라도 시속 70km까지 속도가 제한되었었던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길이 개통이 되게 되면서 김포 인천 방면으로 달리는 차량들의 이 노량진 영등포를 경유하는 노선보다 훨씬 그 구간이 단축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됨에 따라서 당시 승용차 등은 20원의 통행료를 납부했었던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강북 여의도 남쪽에 올림픽대로 남단에 흐르고 있는 이 길이 바로 이 서울교까지 이어지어서 현재에는 한강대교까지 이어지고 있는 도로가 노들로가 되겠고요. 이것이 바로 이 한강 1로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샛강 남쪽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기찻길이 놓였었고요. 그 외곽으로 이렇게 도로가 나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외곽으로 도로가 나 있어서 영등포를 경유를 해야만 인천 쪽으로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었는데 이 샛강변 제방길을 따라서 이렇게 새롭게 도로가 놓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강 인도교로부터 지금 수원지 바깥쪽으로 위쪽으로 한강변을 따라서 새로운 도로가 나게 되어서 그 길을 따라서 난 도로가 바로 이 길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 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난 길이 이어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된 이유는 여의도가 택지화되는 과정 속에서 여의도 비행장이 김포공항으로 이전하게 되면서 김포공항으로 가는 신속한 도로망의 개설이 필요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71년도에 서울시 전도를 보더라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요 길이 바로 당시에 유료도로였었던 한강 강변 1로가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7년 3월 달에 착공을 해가지고 공사가 벌어지고 있던 당시에 한강 철교를 배경으로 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이렇게 직선도로로 고속화 도로가 이렇게 뚫리게 되었고요. 이것이 강변1로 유료 고속도로로 이렇게 명명이 되게 되면서 당연히 이거에 따른 통행료를 이렇게 납부하게 되었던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유료 도로이면서 한강개발 1호로 등장하게 된 이 강변 1로가 되는 것이죠. 이제는 이렇게 톨게이트에서 통행료를 현금으로 납부하고 나면 이렇게 표를 주었다고 하는데, 이 도로를 제일 먼저 달렸었던 당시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성공적으로 개통을 하게 되면서 서울시가 한강개발을 본격화하기 시작했고, 결국 한강개발 3개년 계획이라는 것이 발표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강철교가 보이고 있는 한강 1로 유료 고속도로의 준공 이후의 모습들이 되겠고요. 자, 특히 이 노량진 수원지가 있는 곳에 지금 한강인도교, 당시 한강인도교가 되겠죠. 주변에 수원지의 전경의 모습이 되겠고요. 이것이 뚫리게 되면서 이제는 강북의 강변 1로로부터 시작을 해서 한강 북측의 강변도로들이 1981년까지 모두 완공되게 되는 이러한 한강 소위 개발 사업의 신호탄을 울리게 되었던 것이 강변 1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김포국제공항 방면으로의 간선도로가 필요하게 되면서 이런 유료도로의 운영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976년도에 와서 이제 무료도로로 전환이 되게 되면서 강남 4로였던 것이 오늘날은 노들길, 노들로로서 이렇게 이름을 바뀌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1986년도에는 지금의 이 올림픽대로가 신설이 되면서 이 도시 고속도로의 기능을 올림픽대로가 이어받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야경의 모습에서 올림픽대로의 모습과 더불어 그 안쪽으로 노들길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올림픽대로가 이제 도시고속도의 기능을 이어게 되면서 그 배후도로로서의 노들길은 여전히 이 강변의 색강변의 그 길로서 그 기능을 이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 소위 유료도로로서의 역할을 했었던 강변 1로에 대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